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증명 발급 시스템 밑에 보시면은 연세대학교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 이게 두 번째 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법학과정 이수 뭐 그거 뗐는데 거기 주민등록번호가 있어가지고 어, 그게 영상에서 나왔어요. 네, 그래서 못 올리고 어, 똑같이 똑같이 하겠습니다. 예, 다만 지문 인식기가 없어요. 예, 지문 인식기가 없어요. 어, 그냥 다음을 누르고 학번, 포털 학번, 연세 포털 학번 똑같아요. 공육팔삼삼칠일 그리고 비밀번호 어, 요렇게 해야 되나? 어, 안 나오죠. 음, 뭐 칩니다. 음, 이런 식으로 쳐요. 뭐 치죠. 어, 치고 로그인. 지금 뜨죠. 음. 그래서 제가 이걸 법학 과목 취득 증명서 이것 뗐는데 여기에 주민등록번호가 있어가지고 그게 영상에 나와서 두 번째 찍는 겁니다. 예. 학적부에도 그 주소하고 주민등록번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씩만, 하나씩만, 음, 하나씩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처리 중 뜨죠? 자, 제가 지갑을 꺼내서 처리 완료. 그럼 결제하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결제 누르고 얘를 집어넣어요. 넣은 다음에 결제하기 버튼 누릅니다. 어, 카드, 카드 넣었죠? 어, 그러면 얘가 알아서 어, 빙글빙글 돌면서 어, 이렇게 빙글, 뭐 지문 인식기 없습니다. 지문 인식. 예, 그 뭐 지문 인식 그건 잘 모르겠는데, 예, 여기 연세대학교 음, 한 바퀴 쭉 이렇게 돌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연대 앞에 있다는 거 증명했고, 이렇게 뽑혀요. 여기서 이걸 꺼내서 성적 증명서 다 똑같죠. 예. 음, 법학과 예. 보세요. 다 똑같죠. 저는 이제 두 개입니다. 수업을 많이 들어가지고 증명서가 두 개고, 졸업증명서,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똑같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아, 내가 이렇게 생겼구나. 정리하겠습니다. 지문 인식은 뭔지 모르겠어요. 네, 지문 인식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